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탱탱구리 채널은 보다 다양한 분야에 접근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신장장애 재판정 주기 2년, 4년 연장, 장애등록 심사 불편 줄인다라는 내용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아청소년 전문의 진단장애 유형의 지체장애, 지적장애 등 4개 추가 장애등록 심사 불편을 줄이기 위해 신장장애인의 장애정도 재판정 주기가 2년에서 4년으로 연장된다. 보건복지부는 27일 이 같은 내용을 포함한 장애인복지법 및 관련 법령 개정안을 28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다. 이번 개정에 따라 신장장애인의 장애정도 재판정 주기가 기존 2년에서 4년으로 늘어난다. 또한 3회 재판정 결과 장애 상태의 변동이 없다면 영구장애로 인정, 추가 재판정 절차 없이 장애인 등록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다. 이와 관련해서는 신장 이식자 명단을 연 3회 확인해 장애 상태의 변동이 있는 영구 신장 장애인의 경우 직권으로 장애 정도를 하향 조정하기로 했다. 장애정도 심사기관인 국민연금공단이 심사에 필요한 자료를 직접 확보하게 돼 신청인의 서류 제출 부담도 줄어든다. 앞으로 공단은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보험심사평가원, 근로복지공단 등의 심사용 자료를 요청하거나 건강보험공단과 연계된 전산시스템을 통해 직접 확인해야 한다. 이에 따라 혈액투석 중인 신장장애인은 재판정 심사에 필요했던 3개월간의 혈액투석기록지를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 다만 관할 지방자치단체가 송부받은 장애등록 신청 대상자의 진단서, 진료기록 등에 대해서만 공단이 심사 자료를 확보할 수 있어 지자체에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장애심사용 진단서와 진료기록 등을 제출해야 한다. 또 소아청소년과 전문의가 진단할 수 있는 장애 유형도 기존 6개의 지체장애, 뇌병변장애, 언어장애, 지적장애 등 4개가 추가된다. 그간 지체장애 등 4개 장애로 소아청소년 전문의에게 치료를 받던 환자가 장애심사용 진단서를 발급받기 위해 또 다른 전문의를 방문해야 한다는 불편이 제기돼 왔는데 이번 개정을 통해 소아청소년 장애인들이 주치의로부터 바로 심사용 진단서를 발급받을 수 있게 됐다. 복지부는 신장장애인과 소아청소년 장애인의 불편을 개선하고 모든 장애 심사에서 제출 자료를 줄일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다는 점에서 의의가 크다며 앞으로도 제출 자료를 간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이상 신장장애 재판정 주기 2년, 4년 연장, 장애등록 심사 불편 줄인다에 대한 내용을 모두 마치겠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